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점심 식사 자리를 용산 대통령 청사에 마련했습니다. 오늘 레드카펫이 깔렸습니다. 그리고 의장대가 도열해서 초청자들을 맞았습니다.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 이 선거 유세 과정에서 만났던 이 천안함 폭침 생존 장병, 연평해전 유족 등, 자, 대통령이 되면 다시 뵙겠다고 했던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레드카펫을 깔았습니다. 최대의 예우를 하는 그런 태도였습니다. 오늘 연평 유족은 문재인 정권의 태도에 대해서 울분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용산 대통령 집무실, 상당히 세상이 참 바뀌었구나. 대통령 한 명 바뀌니까 이렇게 나라가 정상화되는구나 하는 것을 확인시켜준 자리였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용산 대통령 집무실에 천안함 폭침 생존 장병, 연평해적 유가족 등 20명의 호국 영웅들이 초청에 참석했습니다. 나라를 지킨 영웅들을 제대로 예우하고 남은 가족분들이 억울함이 없도록 따뜻하게 보답는 것이 국가의 의무라며 강한 국방력과 보호는 같이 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최원일 전 천안함장과 전준영 예비역 병장, 고 민평기 상사의 모친 윤청자씨, 북한 목함지뢰 도발의 피해자인 하재헌 예비역 중사, 제2연평 해전에서 전사한 고 윤영하 소령의 모친 황덕희 씨 등 20명을 초청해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인 6월을 맞아 마련된 자리입니다. 대통령실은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되는 만남을 이어가며 영웅들의 희생을 추모하기 위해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호국 영웅에 대한 예우가 국민 통합의 시작이다. 영웅들에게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국격에 걸맞는 예우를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나라를 지킨 영웅들을 제대로 예우하고 남은 가족분들이 억울함이 없도록 따뜻하게 보듬는 것이 국가의 의무라며 강력한 보훈정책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를 지킨 영웅들을 제대로 예우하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길이고 강력한 국방력의 근간이라 생각한다. 국방과 보훈은 같이 가는 것이다. 자, 지금 이게 국방과 보훈이 같이 한다는 것은 선진국 민주주의 국가들이 다 그렇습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와 달리 연방국입니다. 그러니까 뒤늦게 많은 인종들이 합쳐서 만든 나라입니다. 그래서인지 나라를 지킨 장병들에 대한 예우는 각별합니다. 저도 런던에 1년 연수를 간 적이 있습니다. 한 30년 전입니다만 그때 영국은 정말 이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거나 이 부상을 입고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대단합니다. 감히 어디다 대고 지금 이런 분들을 모욕하고 하면 큰일 납니다. 대한민국만 그렇습니다. 6.25 참전용사 지금 어떻습니까, 대우가? 오히려 그 뒤에 민주화 유공자라며 큰 소리 치는 사람들만 있습니다. 자, 이 천안함 연평해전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호국 영웅들과 유가족들이 입장과 퇴장을 할 때 국방부 의장대 도열을 하도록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라는 문구가 적힌 호국 영웅 사진 액자를 기념으로 유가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최원일 전 천안함장은 천안함이 북한 소행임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언론, 정치, 교육계에 많다며 우려를 전했고 천안함 생존 장병과 유가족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며 국가유공자 지정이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연평도 포격전 때 전사한 고 서정우 하사의 모친 김오복 씨는 아직도 연평도 포격으로 말년휴가를 나오던 중 복귀하다 전사한 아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평화라는 이름으로 비난 한마디 못했던 지난 정부의 대북 정책에 가슴 아픈 시간을 보낸 만큼 이제 연평도 포격 도발에 대해 우리 정부가 당당하게 북한에 사과를 요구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대한민국의 호국 영웅들은 문재인 정권 동안 상당한 모욕감과 괴로움에 시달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이 용산 대통령 집무실에 호국 영웅을 초청한 이 자리는 앞으로도 모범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윤 대통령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방한할 때에 버금가는 그런 예우를 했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실 찾았을 때와 똑같이 1층 입구에는 레드카펫이 깔렸고, 이 윤 대통령은 국방부 군악대와 의장대를 도열시켜서 이 유족들과 영웅들을 예의를 갖췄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 장면, 윤 대통령은 초심을 잃지 말고 앞으로 문재인 정권과는 180도 다른 국방과 보호는 같이 간다. 이 가치를 꼭 계속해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